반갑습니다. 지후예요. 오늘 먹을 메뉴는요, 꽃게짬뽕, 예, 이 3개랑요, 그 다음에 불닭볶음면 2개, 그 다음에 여기 꽃게 라면이라서, 예, 여기 꽃게랑, 여기 새우 2개랑, 여기 고추랑 파까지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계란 있고, 그 다음에 집김치, 김치가 빠지면 안 되겠죠. 김치 여기 국물이 흐를 것 같아갖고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혹시나 제가 좀 먹고 모자라면은 밥까지 말아서 먹으려고 밥 들고 왔고요. 예, 제가 이거 방송 한 20분 전부터 불을 올렸는데 인덕션이라서 이렇게 좀 빨리 안 끓네요, 이거. 예, 그래도 일단, 자, 원래 4개 들었거든요. 보통 5개 들었는데 요건 4개 들었더라고요. 3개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스프라도 먼저 넣을게요. 오, 스프가 상당히 크네요, 이게. 일단은 이렇게 해놓고, 짜겠다고 하시는데 일단 먹어봐야지 알겠는데, 모르겠네요. 일단은 먹어보고 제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짜면은 바로 짜다고 제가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자, 스프 먼저 넣을게요. 스프 먼저 일단 넣고. 와, 건더기 스프가 되게 커요. 안에도 많이 들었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종이만 크네요. 예, 종이만 크고 건더기는 일반 건말 스프랑 비슷하게 든 것 같아요. 잠시만요. <clears throat> 아, 여기 올려야 되구나. 이제 조금 끓기 시작하는데요. 물은 3개 양을 넣었기 때문에 짜진 않을 거예요. 물을 3개 양을 넣었기 때문에.
물이 없어 보이나 봐요. 근데 전혀 두 개의 양을 넣지 않았고 세 개의 양을 넣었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자, 스프 다 넣었고요. 꽃게 미리 넣어 놓을게요. 꽃게 라면이니까 꽃게가 잘 안 보이네. 꽃게 넣어 놓고 <laughs> 그 다음에 새우도 넣어주고요. 꽃게, 네, 꽃게 여기 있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불닭볶음면을 제가 미리 끓여놨거든요. 스프만 넣으면 됩니다. 스프 넣어서 바로 먹을게요. 이렇게 넣었고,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 넣고, 어우 맵네요. 그 다음에 이것도 넣을게요. 자, 다 했습니다. 하고 비빌게요. 일단 불닭볶음면부터. 자, 하나 더 비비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도 비빌게요. 일단 이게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3개 넣으면은 넘칠 것 같아서 제가 하나씩 넣어서 샤브식으로 먹을게요. 하나씩 넣어서 이렇게 먹을게요. 아, 2개 되겠다. 두 개, 한 개 이렇게 먹을게요. 3개는 안 될 것 같고, 2개, 한 개 이렇게 넣어서.
여러분 3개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책상이요? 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기 튼튼하게 지지대고 있으니까. 이러다가 라면 삶아 먹겠어요, 여러분들. <laughs> 일단 3개 넣을게요. 3개 들어가네요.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들어가네. 이 물이 상당히 안 끓네요. 여러분들 일단 불닭볶음면부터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꽃게는 그냥 데코레이션이죠. 그냥 이렇게 놔두고 나중에 제가 Muk-bang 끝나고 따로 먹던가, 그렇게 하려고요. 와, 맵다. 빨리 이거라, 이거라, 이거라. 네, 저녁입니다. 저녁입니다. 거의 이거 하고 있습니다. 면만 너무 드시네요 하시는데 오늘은 그냥 뭔가 면만 먹고 싶었어요. 밥은 밑에 준비돼 있어요. 혹시 이거 먹고 좀 모자라면은 제가 밥까지 먹을 거예요. 김치도 싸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김치 싸가지고. 맛있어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아, 매워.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자, 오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 꼭 눌러주세요. 새우는 이렇게 다 익었네요. 다 익었고요. 이게 지금 이 불을 올린 지 지금 30분이 지났거든요. 방송 시작 전부터 불을 올렸는데 상당히 진짜 안 끓네요. 이게 인덕션이. 난 또 시간 좀 지나면은 부글부글 끓을 줄 알았는데 안 끓어서 일단 우리 꽃게 누님도 지금 익을 생각을 잘 안 하는데 일단 꽃게 라면도 거의 다 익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다 익으면 제가 준비해온 파하고 넣을게요. 고추하고. 그동안 불닭볶음면 하나 더 클리어 하겠습니다. 불닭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매콤하고 매운데 맛있게 매워요. 불닭볶음면 좋네요. 김치도 같이. 공팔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매니저가 안 보이네요. 일하고 학교 다닌다고 좀 바쁩니다. 예. 거의 다 익은 것 같거든요. 자, 오신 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맛있어. 아, 알토님 안녕하세요.
불닭이 상당히 맵네요. 평소엔 안 매웠는데 오늘따라 더 매워요. 꽃게 무표정이죠. 무섭습니다. 드디어 끓네요. 불닭 다 먹고 바로 먹을게요. 안녕하세요. 유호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썰어주고요, 고추. <clears throat> 파도 좀 썰게요. 대파. 썰고 또 파랑 이렇게 또 아그작아그작 라면이랑 씹으면 맛있거든요. 김치랑 싸가지고. 고추랑 파랑 이렇게 얹어가지고 같이 먹을게요. 국물도 한번.
꽃게 라면인데 라면의 꽃게 맛이 그렇게 막 많이 나진 않네요. 살짝 나요. 상당히 덥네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영선님 안녕하세요. 아, 국물이 살아있네. 죽이네요. 맛있어. 자, 라면 거의 다 먹어갑니다. 꽃게 라면은 제가 처음 먹어보거든요. 처음 먹어보는데, 그냥 다음부터는 안 먹을 것 같아요. 그냥 꽃게 막 그런 맛을 기대하고 먹으면 되게 실망이 큰 것 같아요. 그냥 꽃게 라면에서 그냥 진짜 살짝, 살짝 나는 것 같아요. 꽃게 맛은. 꽃게까지 넣었는데도. 그냥 신라면하고 너구리, 먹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맛은 없는 편은 아니에요. 굳이 먹는다면은.
꽃게라면이 그냥 꽃게 맛이 막 그렇게 많이 안 나요. 거의 뭐 날랑말랑할 정도로 나서 그냥 꽃게라면인가? 생각할 정도로 드네요. 아이고. 맛이 없진 않은데 그냥 앞으로 먹으라면 그냥 전 신라면이나 너구리를 먹겠습니다. 형님 오늘 어떤 거 드세요? 싹 썰겠습니다. 잠시만, 너가 깔고 앉아있어. 미안해. 예은다움님 안녕하세요. 다 먹었어. 안녕하세요, 다운님 오랜만이네요. 어제는 기억이 안 나지? 1일 1식입니다. 1일 1식. 다들 1일 1식 다이어트 많이 하잖아요.
원래 속도가 이래요. 일반 사람보다 조금 빨라요, 조금. 완전 빠른 건 아니고. 이런 건 마트 가면 다 있죠. 마트 가면 다 있어요. 등딱지 아닌 것 같아요. 장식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가 Muk-bang 끝나고 좀 익힌 다음에 먹을 거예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데코레이션. 이렇게 해놨다가 오늘의 비주얼 담당을 좀 해주고 있죠, 얘가. 여기 당겨져 있던 거니까. 다 먹었네요. 면이 이제 잘잘한 거밖에 없어요. 아우, 시원해, 시원해. 맛있네요, 여러분들.
찬밥 있거든요. 조금만 말아 먹어볼게요. 조금만 말아서 먹어볼게요. 반만. 한 공기 또 왔는데 반만 먹을게요. 또 여기 밥 안 말아 먹으면 좀 서운하잖아요. 벌써 다 먹었어요 하니까 밥까지 말았습니다. 배가 살짝 불러요. 그래서 반만 넣은 거예요. 형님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응? 두 개 감사합니다. 세 개 감사합니다. 형님. 응? 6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원래 계란 넣으려고 계란 들고 왔는데 계란 넣으면은 안 익을 것 같아가지고 못 넣겠어요. 이게 끓는데도 30분 걸렸거든요. 인덕션이 참 안 좋은 것 같아, 이게. 아, 저희 방 낮아요. 하이하요님 안녕하세요.
<laughs> 꽃게라면 진짜 맛있는데 하시는데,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불닭을 먹고 먹어서 그런지 이게 맛이 세잖아요, 맵고. 그래가지고 꽃게 맛이 좀 너무 약하게 느껴졌어요. 근데 아마 불닭 먹고 먹어서 그런가 봐요. 다음에는 그냥 이거 안 먹고 그냥 순수 꽃게 라면만 딱 하나 먹어볼게요. 맛이 불닭 때문에 혀가 마비됐나? 저는 꽃게 맛이 잘 안 나더라고요. 아, 불닭이 혀 마비시켜요? 이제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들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